쏜다.
조용히 해봐, 씨발.
어어. 어.
지금 현재 사 킬짜리 killstreak 뽑았는데요. 저거넛이 나오네요? 나, 어, 어, 왜 방송 봐봐.
저거넛 나왔다고?
나 저거넛임.
저, 그, 저거넛이,
방송 보러 가야지.
나 진짜 사 킬짜리 killstreak 뽑았거든?
저거넛이 뭔데?
와, 개쩐다.
비교,
지금 보, 보여?
음악, 음악 켜봐, 음악.
기다려봐.
음악 어떻게, 어떻게 켜지?
두두두두두두, 이건 웅장 켜. 봐봐.
어떻게 켜, 이거? 아니, 어떻게, 어떻게 켜냐고.
와.
갈아버려! 내가 페이데이다!
와,
아!
미쳤네.
씨발.
어.
아니, 내가 음악 소리를 꺼서 그런가? 아, 음악 어떻게 키냐? 아니, 아니, 너 이런 거 처음 봤네, 미친.
쓸모 없어졌죠?
아니, killstreak.
와, 근데, 이-
뭐야. <laughs> 그러니까, 아니,
쓸모 없어서
쓸모없어.
그래도 봤어.
겨우 해놨더니.
야, 사렙, 나, 나 killstreak 전부 다 봤네. 야, 미친. 아니, 녹화할 생각 없었는데, 이걸, 이걸 그냥 뽑아버리네, 사에서? 나오긴 나오는구나, 진짜. 내가 건십까지 뽑아봤는데, 이게 나올지 생각지도 못했다. 와. 나오긴 나오네, 미친.
나오긴 나오네.
와.